동그랑땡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응?
야, 투캠 투캠 투캠. 야, 숨겨놓자 숨겨놓자. 와, 씨발 존나 무섭게 쫓아오네. 아, 야,
나 뒤에 나 쟤한테 와.
아, 아!
어, 뛰어 뛰어 뛰어.
안돼 안돼. 어.
이즈리얼 비전 어떻게 쓰는 건지 알려줄게.
너 유튜브에 대한 틀을 하나 얘기를 해줄게.
엉제공주.
야, 공주님 예쁘게 안 찍어?
편지에 건어.
엉제 공주님 편의점 가가지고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냐? 편의점에 진라면 말고 이긴 라면 없냐고 물어봤다.
I'm so sexy.
어, 깜짝아.
엉제공주. 엉제공주 없잖아.
공주라고 하지 말라고. 그럼 내가 없는 것처럼 되잖아.